어, 드라이브 할 거예요. 커트공으로. 여기부터 할 건데, 여기하고 불규칙 할 거예요. 어, 준비, 자. 돌아서 드라이브 해봐. 공 치우고. 자, 자, 준비, 자. 그렇지. 오케이. 자. 그렇지. 봐봐, 또 움직여. 움직이면 안 돼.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좋아. 어, 불규칙. 자. 제, 짧아. 왜 이걸 하려고 했냐면, 제자리에서 할 때는 이렇게 길게 하는데 불규칙을 하잖아? 그러면 스윙이 짧아져. 왜 그런 것 같아요? 움직이기 전에 몸에다 힘을 너무 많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측을 할 때는 몸에 힘을 안 주는데 불규칙이라고 말을 하면은 딱 힘을 줘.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되는지 알아? 자, 여기다 드라이브 할게요. 그러면 잘해, 편하게. 자, 불규칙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힘을 줘. 움직이기 전에 힘을 주면 안 돼. 그치? 그렇게 하면 힘을 주고 있으면 스윙이 짧아진단 말이에요. 그죠? 움직일 때는 최대한 빠르게 민첩하게 움직이는 게 맞아요. 근데 힘을 주라는 얘기가 아니야. 이렇게 힘을 꽉 주는 게 아니고 촥, 촥, 촥 이렇게 움직여야지. 자, 힘 빼고. 그렇지. 만들어. 그렇지. 이렇게 늦으면 루프 걸면 되잖아요. 자, 그렇지. 오케이. 자, 준비. 자, 자, 오케이. 지금 짧아요. 짧, 그렇지. 스윙이 짧았어. 이 드라이브 하면 안 돼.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 상태가 돼야 돼요. 그치? 그게 이상적인 거야. 움직일 때는 몸에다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공을 칠 줄, 준비만 하는 거지, 공을 치는 정도의 힘을 가져가면 안 된단 말이야. 자, 나이스. 어, 준비. 자, 살짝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어떤 건지 알겠죠? 그지? 그러니까 본인은 이게 몸이 좋아가지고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보다 힘을 요만큼 줘도 다른 사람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움직일 때는 공 칠 때만큼의 힘을 절대 주면 안 돼요. 부드럽게. 그렇지. 자, 지금도 짧았죠? 다시. 들어가세요. 또. 그렇지. 봐봐. 짧아져. 그지? 그리고 이러한 경우가 왜 생기냐? 예측을 해. 그죠? 예측하면 힘들어가요. 이렇게 딱 힘 빼고 있다가 삭, 삭 이래야 되는데, 아, 일로 오겠지? 안 오면 이렇게 돼. 그죠? 자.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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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쭉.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많이 나와요. 이걸 지금 못하고 있어서 약간 고전하는 거야, 시합하면. 끝나야 되는데 넘어와. 난 세게 걸었는데 <laughs> 넘어와. 그죠? 그 탁구가 작용 반작용이라서 내가 힘을 주는 만큼 준비가 돼요. 근데 힘을 빡 줬는데 공이 안 나가잖아? 그럼 엉켜. 내 밸런스가 깨진다고. 지금처럼 쭉쭉 나가야 돼. 그러려면 움직일 때 힘을 주면 안 돼. 힘 빼고. 그렇지, 좋다. 나, 오케이. 나, 그렇지. 예측할 필요 없어야지. 자, 나, 나, 그렇지. 나, 오케이. 그러니까 나는 몸이 그렇게 느리지 않다니까요. 왜 망가지냐면 자꾸 예측을 해. 그죠?
라켓 맞는 거를 좀 보려고 하는데
음. 근데 그, 근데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탁구를 치다 보면 이쪽으로 온다는 거 몸이 직감적으로 감지를 해요. 눈으로 본다기보다 몸이 감지를 한다니까. 눈으로 보고 움직이는 건 사실 좀 늦어요. 그지? 그러니까 늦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하지만 그걸 미리 예측하지 말고 힘을 빼고 있으란 말이야.
근데 지금 바운드 보려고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어차피 연습은, 탁구 연습은 순발력 연습이야. 반응 운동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자꾸 내가 예측을 하냔 말이에요. 그지? 글로 와도 못 쳐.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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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요거는 내 잠재 능력이란 말이야. 요거를 요렇게 계속 칠 수 있어야 내가 더 실력이 올라가는 거야. 알겠죠? 어우, 좋아. 그렇지. 또, 또. 쭉 더 가야지. 오케이. 또. 둘, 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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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고, 그렇지. 너, 오케이. 또, 또, 또 힘 빼, 힘 빼. 그렇지. 그렇지. 너. 오케이. 더 힘 빼고, 힘 빼고. 그렇지. 나, 그러니까 공이 안 들어가도, 공이 잘 안 들어가긴 했어요. 근데 잘한 건 뭐냐면, 이건 한 번도 없었잖아. 이거 이런 거. 그래서 이거 지금처럼 하다 공이 쭉쭉, 드라이브는 공이 멀리 가야 돼요. 살아가야 돼. 붙으면 안 돼. 마무리. 이제, 이제, 만들어. 그렇지. 잘했어요. 더. 자, 진짜 어깨 더 비워봐요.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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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맞게.